그렇게는 안 된다 원래. 어?
예뻐지는 음식.
예뻐지는 음식?
어, 주방에서.
고추. 딸기나 아니면 양배추 그런 거.
진짜?
딸기나 아니면 양배추 그런 거.
그래? 읽어줄게. 엄마가 주방에서 점심을 차리면서 나라를 부릅니다. 나라야, 밥 먹자. 나라가 방에서 달려나와 식탁을 보고 표, 식탁을 보고 표정이 금방 굳어져 버렸네요. 나라야, 뭐해? 밥 먹지 않고. 엄마, 나 고추 반찬 싫은데 이거 치우면 안 돼요? 고추 반찬이 왜? 이게 얼마나 맛있고 몸에 좋은 건데. 안에 씨가 너무 많아서 싫어요. 맛도 없어요. 그래? 뒤에 한번 볼까? 했어요. 색소물과 요오드 용액이 있는 시험관에 비타민물을 넣었어요. 시험관은 어떤 색을 나타낼까요? 자, 그렇다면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컵에 먼저 구멍을 뚫으래.
구멍?
어, 잠시만요.
어떻게? 이쪽도?
응.
엄마 노yan이 됐다.
어, 좀만 더 넣어. 넣어봐.
이만큼 이거 다? 잡았다, 잡았다.
어.
연아, 좀 더 넣어.
연아, 좀 더 넣어야지.
레몬 가루를. 얼만큼 넣어?
계속 넣어봐. 오, 색이 변한다.
어? 이, 이 색깔이야.
다시 그 색깔이야? 그러네?
이만큼?
어, 넣어봐. 색이 어떻게 돼? 오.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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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근데 칼륨이 아니고 비타민 C, C.
비타민 C?
레몬가루가 비타민 C. 그게 비타민 C.
비타민 C?
어, 저 갈색이 요오드.
요드?
반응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요오드 용액에 레몬가루, 레몬 가루가 섞인 물을 넣으면 반응해서 요오드의 색은 사라지고 색소의 색만 남게 됩니다.
더, 더, 더 넣어봐.
더 넣어보라고?
응.
또 숨을 쉬어요.
오.
연우 똑바로. 엄마 손을 잡고 공원을 걷던, 걷고 있던 나라가 물었습니다. 엄마, 살아있다는 게 뭐예요? 살아있다는 건 숨을 쉬는 거지. 어떻게 숨을 쉬는데요? 공기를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는 것이 숨을 쉬는 거야.
아니에요.
맞아요. 나라가 가슴이 볼록해지도록 숨을 들여 마시고 내뱉고 하다 다시 붓습니다.
편안해 돌아. 나가 판대 돌아. 그거.
이거 상추씨래, 상추씨.
며칠만 있으면 상추가 자라나는 거야?
어, 그렇대. 아니, 솜을 깔고 씨앗을 올려놓으세요. 씨앗을 올려주세요.
연우 돈에?
어, 네.
여, 연우 돈에? 왜 씨앗을?
네. 그 씨앗을 여기다 넣어.
아,
이렇게 놓으라고.
이렇게?
응.
이렇게 놓으라고?
어, 상추씨.
왜?
수경 재배하는 거야.
이렇게
그거 다 적셔줘.
다?
어, 어, 적셔줘.
다? 다 넣어? 치즈크 붙여야지. 이거 치즈커야?
수경재배라는 건데 이 물, 물로만 자라, 식물이.
응. 물?
어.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며칠 지켜봐야지.
지켜?
어, 엄마가 이제 지켜볼게.
빨대를 가진
야, 말.
꽃이네. 꽃, 빨대를 가진 꽃. 나라가 꽃이 가득 꽂혀있는 꽃병을 들고 옵니다. 엄마, 제가 분명히 꽃병에 물을 가득 부어놨거든요. 그런데 꽃병이 깨졌나? 물이 이만큼밖에 없어요. 엄마가 코를 훌훌 꽃댕기를 맞습니다. 왜 그럴까?
왜?
왜 그럴까?
물이 너무 조금해서.
물이 너무 조금해서 식물이 물을 먹었는 것 같은데. 나라가 꽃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관다발은 잎과 연결되어 있는데 잎에는 잎맥이라는 가느다란 관들이 연결되어 어, 나뭇잎 모양을 흰 종이에 올리고 색연필로 살살 칠해보세요.
못해. 어머니? 생각이
네, 살살살살 하면 돼요.
엄마 나는
어, 살살살살.
근데 왜 이렇게 작게 하는데 왜?
아,
엄마가 좀 줘봐.
오빠
오빠가 도와준대. 잘, 저, 잘, 어, 잘 넣고.
움직이지 마야지. 나는 나밖에 하거네. 탄탄이다, 탄탄.
<laughs> 사탕이라고?
나는 탄탄.
마당 청소를 하던 나라가 담벼락 앞에 서 있어요. 나라야 뭐하니? 아빠, 왜 사람은 왜 개미처럼 벽을 걸을 수 없는 거죠? 나라가 담벼락을 기어가는 개미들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그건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 때문이야. 지구가 끌어당긴다고요? 그래, 사람이나 건물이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는 것도 사과나무가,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도 바로 중력 때문이란다.
중력?
어, 어, 중력 때문에 그렇대.
중력? 부사됐다. 어, 호기심 딱지에서 뭔가 끌어당기는 게 있다고 했나.
하고 싶어?
음, 상황으로
이것만 하고 자. 종이를 펴서 긴 쪽으로 말아 플라스틱 병 입구 크기에 고 플라스틱 병 위에 입구에 동전을 올려놓고 종이관을 이렇게 하래.
엄마나 저
잠깐만.
약간 여기에다가 공주면 돼?
어, 구슬을 종이관. 오, 떨어졌어? 어, 뭐야?
근데 안 떨어지는데?
<laughs> 확 떨어졌는데? 동전은? 오.
음, 방금 떨어져.
동전을 올려. 동전을 올리고
엄마 이걸로 맛있는 거 달래.
그걸로 맛있는 거 못 사. 그걸로 맛있는 거 하나도 못 사, 연우야.
왜?
십 원이어서.
집은?
어, 연우야 빨리 올려봐.
이거 너무 비싼 거네.
아, 십 원 너무 비싼 거야? 그걸로 아무것도 못 사. 십 원을 여러 개 모아야 돼.
장난감도 못 사?
어, 십 원 여러 개 모아야 돼. 자, 거기다가 네, 이걸 한 다음에 이제 바로 구슬을 듭니다.
장난감, 장난감도 못 사? 집업이라면
오!
왜 안 떨어지지?
신기한데?
근데 뭔가
이게 바로 중력이, 중력 때문이래.
중력?